탄력이 없는데 이렇게 리프팅만 했다.
음. 음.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아, 탄력도 올리고 리프팅도 하면 좋지만 리프팅이 되면 사실 훨씬 좋아요. 안녕하세요. 리팅 성형외과 이성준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디엠을 보내주셨는데요. 리프팅 수술에 관한 질문이어서 여러분과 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사십 대 중반 워킹맘입니다. 사십 대에 접어들고부터는 얼굴 피부가 심하게 처지는 게 눈에 보여서 최근 미니 거상 수술 결심하게 됐는데요. 저는 미니 거상 수술만 받고 싶은데 병원에서는 제 상태를 보시더니 미니 거상만 하면 안 된다고 실리프팅과 리프팅 레이저를 반드시 함께 진행해야 한다고 하시네요. 혹시 제가 잘 모른다고 병원에서 필요하지도 않는 시술까지 권하는 건 아닌지 걱정됩니다. 아, 읽어보니까 어떤 고민인지 대략적으로 이해가 되네요. 이런 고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그 실제로 제가 얼굴을 보지 않아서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을 상담하면서 느끼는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걸 구별하기 위해서 스무 살 어린 친구들 쌍꺼풀 수술이나 미용 성형 수술에 대한 상담을 할 때랑 나이가 조금 있는 분들 미용 상담할 때랑 차이가 좀 크게 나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아, 뭐냐면 어린 친구들은 상담이 되게 간단하고 한 가지 시술에 집중돼서 상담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눈도 좀 크고 얼굴도 피부도 되게 좋고 얼굴도 되게 작은데 코만 낮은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어느 병원에 가도 아, 너는 코만 하면 돼 라고 큰 차이 없이 상담을 하게 돼요. 어, 근데 이제 스무 살이 아닌 분들이 병원에 오게 되면은 사실 어, 여기만 늙고 여기는 안 늙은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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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대한 고민이 모두 다 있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본인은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느 부분에 집중돼서 그 한 가지만 조금 시야를 좀 좁게 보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전문가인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가 보이니까 여러 가지를 한번 쭉 물어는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정확한 예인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 분이 만약에 머리 스타일을 조금 미용실 가서 좀 젊어 보이게 해주세요 라고 표현을 했는데 머리 스타일은 바뀌었는데 화장법이나 옷을 맨날 한복 같은 거를 입으면 굉장히 어울리지 않잖아요. 어, 그러니까 좀 부가적으로 만약에 본인이 좀 관심이 있다면 두세 가지를 같이 바꿨을 때 훨씬 시너지가 나는 거죠. 아, 그리고 이런 분들하고 상담을 해보면 본인이 본인 얼굴을 진단하고 거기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는 건 좋은데요. 전문가의 의견에 조금 더 귀를 열고 본인 얼굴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어, 신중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만 피부 탄력도 좀 괜찮고 얼굴에 볼륨도 있고 눈도 특별히 많이 안 처졌는데 얼굴만 처진 분들도 가끔 있어요. 그런 분들은 사실 리프팅만 하면 돼요. 근데 이제 리프팅은 얼굴 전체적으로 좀 타이트해지는 느낌이 있어도 눈이 많이 처지거나 목이나 이중턱이 많이 처졌을 때는 그런 부가적인 시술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얼굴에 좀 탄력이 떨어지거나 주름이 많거나 하면은 몇 가지 시술을 같이 했을 때 효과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라고 안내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탄력이 없는데 이렇게 리프팅만 했다.
음. 음.
그러면 어떤 결과가?
아, 탄력도 올리고 리프팅도 하면 좋지만 리프팅이 되면 사실 안 한 것보단 훨씬 좋아요. 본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탄력도 좋아지면서 리프팅이 되어 있는 얼굴을 꿈꾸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두 배 더 좋아지는 얼굴을 꿈꾸고 있는데 시술을 한 가지만 받았을 때 조금 아쉬움이 있는 거죠. 사실 저도 아쉽고, 그 다음에 받으신 분도 좀 더 당겨주지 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거는 더 당겨서 해결될 게 아니라 탄력을 보완했을 때 해결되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젊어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필요합니다. 리프팅만 해서 젊어지는 얼굴들도 있는데 리프팅도 해서 젊어지는 얼굴도 많습니다. 저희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젊어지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보이거든요. 그러면 얼굴을 봐서 만약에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추천은 해드릴 수 있고요. 그 추천한 것 중에서 본인이 평소에 공감하는 내용들이 있다면 사실은 그런 것들을 같이 해줬을 때 만족도가 훨씬 더 높게 되겠습니다. 어제보다 내일 더 젊어지세요. 리팅성형외과 이성준 원장이었습니다.